안녕하세요. 마데테스의 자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제가 자폐에 관해서 여러 가지 정보나 이런 것도 찾아서 혹은 제가 느낀 소외, 느낀 작은 생각들을 여러분들하고 이것들을 이제 영상으로 많이 나눴는데요. 오늘은 그동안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치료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겪었던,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데미지가 커서 그걸 배경으로 부모님들이 제 얘기에 공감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고 치료사분들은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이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중에 몇 분의 치료사 계신지 저는 모릅니다. 안 계실 수도 있고요. 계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부모님들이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굉장히 popular한 채널도 아니고 저 그냥 자폐 아이를 기르는 아빠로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그냥 쉐어하고 싶어서 했던 채널이라 저는 구독자에 다시 그닥 큰 의미를 두지 않고요. 제가 나눌 수 있는 제 능력 한계에서 나눌 수 있는 건 나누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왜 오늘 치료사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냐면, 제가 아이를 13여 년 키우면서 수십 명의 치료사가 저희 아이의 라이프에 지나갔어요. 사실 우리가 오다 가다 만나는 사람은 만 몇천 명 된다 그래요. 그 관계를 갖고 사는 일반적인 사회생활에 있어서. 근데 우리 아이들에게, 자폐 아이들에게 한 명 한 명의 치료사는 굉장히 중요한 존재입니다. 굉장히 또 어려운 존재이기도 하고 그들 인생에 있어서 어떤 획기적인 전환기를 줄 수 있는 중요한 분이시기도 하죠. 그런데 저희 아이가 ABA 테라피, OT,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놀이, 스피치 등등을 겪으면서 좋은 선생님들에는 한없이 고맙습니다. 저희도 저희 머릿속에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선생님도 계세요. 가끔 저랑 와이프랑 우리가 만약에 10년 후에 우리가 retire 이제 늙어서 아무것도 못할 때 이런 자폐 아이들을 위한 시설을 만든다면 그 선생님을 꼭 앉혀서 supervisor로 앉히든지 돈이 많아서 회사를 설립하게 되면 CEO로 앉히고 싶다라고 그러는 분도 계세요. 지금도 그분의 소식을 압니다.
얼마나 열심히 하고 계신지. 그분은 진급을 해서 그 회사에서 굉장히 높은 자리에 앉아 계세요. 그분이 로우 레벨에 계실 때 저희한테 얼마나 잘했고 얼마나 많이 신경을 써줬는지 저희는 그걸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거의 스태프 임원급인 것 같아요. 지금 한국말로 얘기하면 그 정도로 올라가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세세한 거 하나까지 다 챙겼던 분이에요. 정말 고맙게 생각하죠. 근데 좋은 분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참 부모로서 볼 때 자폐 아이를 기르는 부모들은 을이에요. 싫은 소리 한마디 못하고 지나갑니다. 우리 아이가 부족했거니 하고 아이 탓을 종종 해요. 아이가 부족해서, 아이가 지적 능력이 떨어져서, 아이가 자폐가 있어서, 아이가 행동에 문제가 있어서 이런 것들을 못한다라고 아이 탓을 하지 치료사 탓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좀 치료사 탓을 좀 하고 싶어요. 어떤 부모님들은 그래서 어떠한 연유인지 몰라도 부모님들이 ABA 공부를 하시고 자격증을 따고 자기 아이를 직접 가르치시는 부모님들도 계세요. 이제 그런 걸 넘어가고 또한 넓게는 또 다른 아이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런 어려운 공부를 하셨겠죠. 그러나 공부할 여건이 되지 않는 저 같은 사람, 특히 나이가 많고 어린 자폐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은 굉장히 속이 타죠. 젊었다면 아마 공부를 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그런데 그 아이를 맡겨놓은 입장에서는 우리는 치료사가 하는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반대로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해요. Autism therapy, ABA therapy, OT, speech therapy 굉장히 good business예요. AI가 대체할 수 없는 비즈니스일 수도 있죠. 그 대신에 또 치료비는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병원 수가는 비싸기 때문에 부모들이 보험을 통해서 돈을 내든지 자기 개인 주머니를 털어서 돈을 내든지 하는 굉장히 비쌉니다. 단순히 암 환자랑 비교하면 그래요. 암 환자는 수술할 때 1억이 들어갈 수도 있고 몇 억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게 완치가 될 때까지 limit입니다. 완치가 안 돼서 포기하면 돌아가시는 거니까 그때까지만 치료비가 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자폐 아이들은 태어나서 자폐 진단을 받으면 애가 성인이 될 때까지 최소 18년간, 최소 15년간 돈이 들어갑니다. 한국 같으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저희도 처음 아이가 치료받을 때 보험에서 청구서를 보니까 8만 몇천 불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따지면 1억이 넘는 돈이 들어갔죠. 어마어마하게 했으니까요. Therapy, speech, OT 어마어마하게 치료비가 무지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보험이 있으면 보험 우선이에요. Regional center나 이 지역 사회보장국에서 먼저 내주지 않습니다. 보험에서 우선 take care 하는 거예요. 저희 지금 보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보험에서 돈을 내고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ABA, OT, 지금도 그다음 스피치까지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예요. 제가 화나는 부분은 부모님도 공감하실 거예요. 자기 자식처럼 해달라는 건 아니에요. 저희가 돈 낸 만큼만 해달라는 거예요. 돈 잘 버는 비즈니스 맞습니다. 왜냐하면 치료사들이 굉장히 부족해요. 자폐애들 진단 속도에 비해서 치료사들 수급 능력이, 그 수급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치료사들은 굉장히 부족한데 자폐 아이들은 많아졌기 때문에 뭐 수가가 올라가는 건 당연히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만큼 돈을 내는데 그만큼의 결과를 좀 보여달라는 거, 아니 최소한의 하트라도 보여달라는 거예요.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 아이들에게 치료를 하는 거, 아이들에게 보여달라는 겁니다. 진짜 열심히 하고 계신지 묻고 싶어요. 당신들이 이제 치료사 당신들이 진짜 아이들을 잡고 이야기가 있는 40분 동안, 물론 하루에 40분이지만 하루에 한 대여섯 명 봐도 굉장히 힘든 일인지 압니다. 근데 당신들이 선택한 직업이잖아요. 이게 할 수 없어서, 할 게 없어서 그냥 선택한 게 아니라 당신들이 하고자 해서 학교 가서 공부를 하고 대학원 과정을 거치고 인턴 과정을 거치고 임상 수업을 거쳐서 그 자리에 올라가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intention, 의도적으로 목적을 가지고 그 직업에 들어갔다면 그 직업에 맞는 그걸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지난주에 저 speech therapist supervisor랑 저랑 argument 아닌 argument를 했습니다. 그 친구는 제가 많은 걸 모르고 있다고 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영어를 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으면 완전 뒤통수 맞았을 거예요. Speech therapy 이제 옮겨서 6개월 됐습니다. 저희 아이가 지난주에. 근데 갑자기 부르더니 discharge 하겠다 그래요. 퇴원시키겠다. 그만두겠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문제냐? 오케이, 우리 아이가 지적 능력도 떨어지고 인지 능력도 떨어지고 다 자폐도 있고 그다음에 behavior issue도 있는 거, 저희 아이는 제가 제 영상에서 거듭 얘기했지만 굉장히 중증 아이예요. 말도 못하고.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냐면 discharge 한다고 해서 왜 discharge 하느냐, discharge 이유를 대라 그랬더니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 부모한테 핑계를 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clear하게 얘기했습니다. 네가 그렇게 한 게 단순히 나한테 얘기한 게 아니라 부모한테 요구한 적도 없고 이렇게 필요하고 가정에서 이렇게 해주십사 하고 한 어떤 가정통신문 같은 것도 없었다. 그럼 뭘 최선을 다했다는 것이냐? 아, 그런 걸 안 보냈네요. 환장하는 일이죠. Supervisor인데 그런 거 안 보냈네요. 내가 알기로 지금 내 아이 가르치는 애가 인턴인 줄 아는데 이제 graduate 했고 이제 여기 인턴으로 들어온 지 3개월밖에 된 아이 선생인 줄 알고 있는데 내가 그걸 모를 줄 알았냐 그랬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저애는 중증입니다. 그래서 좀 진짜 스킬 있고 능력 있는 선생님이 와서 가르쳐야 되는데 얘는 중증이니까 인턴 한번 맛봐라 그랬던 것 같아요. 제 볼 때는 굉장히 열받는 거예요. 이런 중증이 케이스도 있다라고 소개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열이 받았습니다. 지금 굉장히 calm down 된 거예요. 사실은 그날 굉장히 열이 받아 있었어요. 그래도 속으로 삭히고 지금 며칠 동안 고민하다 지금 영상을 찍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고민하는 건 그거예요. 가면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거 없는 거 우리 부모들, 치료사들이 부모들만큼 알지 못해요. 걔네들이 그냥 한 40분 보고 솔직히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평가하고 거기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고 제가 요구한 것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건 없이 자기들이 최선을 다하지도 않고 인턴 앉혀놓고 아이랑 그냥 이렇게 장난감 갖고 yes or no 하고 놀다가 이제 와서 discharge 하겠다. 굉장히 열이 받았죠. 내가 분명히 3개월 전에 너희들한테 request 하기를 우리 애는 중증이니까 좀 더 실력 있는 선생님을 배치해주겠다, 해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인턴을 다시 배치했어요. 근데 이렇게 싸우고 나니까 뭐라고 그쪽에서 그 response가 왔냐면 그날 다음 주에 master degree 있고 경력이 꽤 오랜 그리고 지금 아이가 쓴 AAC device, which is Language Support Device를 다룰 줄 아는 선생님이 시간이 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선생님으로 대체를 해주고 우리가 3개월 동안 한번 더 해보겠다 그러더라고요. 야, 3개월 갖고 되겠느냐? 그럼 보험회사랑 얘기를 해야 돼. 보험회사랑 얘기해라. 필요하면 내가 보험회사랑도 deal도 하겠다. 까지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치료사분들이 계시다면 좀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어요. 저애는 non-verbal이에요. 자기 표현을 못해요. 자기가 부당한 대우를 받고 와도 자기 표현을 못해요. 그러니까 치료사들이 어쩜 이걸 악용하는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아이는 예전에 speech therapy 할 때도 아이가 behavior issue도 있고 cognitive 인지 능력도 떨어지고 지적 능력도 떨어지니까 아이가 자기 의사 표현을 잘 못하니까 좀 불편하거나 화가 나거나 뭐가 안 되면 장난감을 던지는 게 있었어요. Speech therapy 들어간 지 5분 만에 장난감 던졌다고 you're done. 그리고 내쫓은 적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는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흑인 therapist에 대한 하나 phobia가 있습니다. 저희 아이는. 그래서 얼굴 시커먼 사람 보면 놀래요. 왜냐면 그렇게 당했기 때문에. 아이도 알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무시하시는 건지 치료사분들이 당신들이 가르치는 그 치료 효과뿐만 아니라 당신들이 보여준 attitude에 따라서 이 아이들의 미래의 치료 방법이나 치료사를 대하는 그 behavior가 바뀔 수 있다는 걸 왜 생각을 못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모든 치료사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한번 치료사들 어머니들 자폐 커뮤니티 가서 한번 들여다보세요. 치료사들에 대한 불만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부모로서 14년 동안 애를 키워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Whatever. 나는 이만큼의 시간을 들여서 이만큼의 돈을 들여서 이만큼의 자격을 갖췄고 이만큼의 돈을 그동안 썼기 때문에 나는 돈을 받아내야 되는 거예요. 벌어내야 되죠. recoup 해야죠. 사회가 아닌 이 자폐 아이를 갖고 있는 부모들은 돈을 빼내야 되죠. 라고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이 자폐 아이들이 성장하는 거에 관심이 없어요. 진짜 성장하는 거에 관심이 있으면 이게 중증이든 경증이든 그 경증과 중증 중간이든 최선을 다해서 이 아이들이 성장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시간 되면 아, 보험회사에서 이만큼 계약 기간이 끝났습니다. Discharge done. 물론 그게 비즈니스적으로 말해 돈이 안 나오는데 계속 가르칠 수는 없죠. 그러나 돈이 들어가고 있는 그 순간만큼 최선을 다해준다, 다 해줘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희 동네도 이게 이렇게 그 치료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부모님들의 입소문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저희 동네도 저희 insurance 받는 speech therapist가 근데 소문이 되게 안 좋아요. 거긴 돈만 밝힌다고 그러는 곳이라서 소문이고 전 경험은 안 해봤습니다. 근데 거기 간다 그러면 뭐 주변의 부모들이 다 반대해요. 거긴 가지 말라고. 돈만 뜯긴다고. 보험회사든 그 시간 낭비라고. 더 좋은, 더 괜찮은 데로 가라고. 근데 사실 여러 군데 치료사를 옮겨보니까 치료시설과 치료사들을 옮겨보니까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실력의 차이거나 아니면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냥 만약에 돈 보고 덤벼드신 것이라면 그만두셨으면 좋겠어요. 만약 그런 치료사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영상을 보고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그만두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건 본인의 인생과 아이의 인생을 낭비하는 거예요. 본인이 좋자고 남의 인생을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로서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는 이제 한 만 4살 정도의 지능인데 올라왔어요. 2살, 만 2살 반 정도 진행해서 만 4살까지 아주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요. 개미 걸음, 개미 발자국 정도 크기인 것 같아요. 그래도 가고 있어요. Somewhere towards 하면서 walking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False hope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false hope이 없어요. Getting better than yesterday, I'm good. 항상 이렇게 얘기해요. Better than yesterday, I'm good. If you're getting better every single minute, every single day, even every single year, I'm okay with it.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합니다. 큰 기대가 없어요. 저한테 false hope. 아이들이 13년 키웠잖아요. 중증 자폐아예요. 포기가 아니라 기대치를 낮춘 거죠. 그래서 아이가 성장하는 걸 보면서 즐거워합니다. 그게 중증 자폐아를 가지고 중학교 사춘기를 이제 지나가고 있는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심정이에요.
근데 이 영상을 보는 치료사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40분을 가르치든 20분을 가르치든 최선을 다해서 하트를 다해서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가져가시잖아요. I don't know. 한국은 페이는 모르겠어요. 저희 부모들은 굉장히 많은 돈을 냅니다. 저희도 보면서 굉장히 돈을 많이 내요. 그러니까 그게 회사와 여러분들이 치료사에 속한 회사와 치료사의 간의 계약은 모르겠어요. 얼마를 뿜빠이하고 얼마를 가져가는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적게 받는다 싶으면 따지세요. 그 돈 받고 이거 못한다? 그럼 그만두셔야 되고. 많이 받는데 일이나 일하는 형편이 없다? 이게 참 애매한 게 일반 회사는 아시죠? 일을 못하면 잘라요. 근데 치료사들은 부모가 자를 수가 없어요. 매달릴 곳이 그것밖에 없기 때문에. 제발 이걸 악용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자폐를 가진 사람, 자폐 아이를 키우는 아빠로서 굉장히 분하고 억울하고, 내가 그 speech therapist에서 You broke my heart라 그랬어요. 굉장히 화가 나니까. 그랬더니 이제 그때서야 뭐 자기 개인적인 얘기 하더라고요. 뭐 그 사람의 개인적인 얘기는 제가 여기서 오픈할 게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치료사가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나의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든지 사회를 봉사하기 위해서든지. 사회를 봉사하려면 굉장히 하트와 시간이 많이 투자돼요. 돈은 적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누군가에게 고마움을 주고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고 누군가에게 배움을 주고 누군가의 성장을 줬다는 그런 어떤 헌신적인 마음을 저는 사실 치료사들로부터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쓴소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데테스의 자폐에 관한 얘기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